캐릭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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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가자! 유능이, 와, 누나! 그렇지! 자, 네, 신의 탑 모바일 무려 1주년입니다. 그래서 1주년이라 이것저것 이벤트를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제가 다양하게 소개를 좀 드리려고 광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laughs> 저도 굉장히 많이 당황을 했던 게 처음에 접속을 하니까 이렇게 열심히 애들이 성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약간 반자동 전투식으로 게임은 진행이 되고요. 캐릭터도 처음에 이제 계정을 지급받았을 때 설정을 좀 어느 정도 해주셨어요. 네, 방치형 게임입니다. 그래도 좀 세팅을 좀 잘 해줘야 합니다. 일단은 처음부터 하나씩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 게임의 원작 IP는 이제 네이버 웹툰, 엄청 유명한 2013년부터 연재되던 신의 탑이라는 웹툰이고요. 이번에 일단 무엇보다 이벤트가 좀 있어요. 이따가 제가 가차로 같이 뽑으면서 알려드릴 건데, 보시면은 여기 죽음의 층이라는 스토리가 이번에 새로 나왔고요. 웹툰 보신 분들은 아마 알 수 있을 거예요. 요거를 맨 마지막에 진행을 할 건데, 여기 보시면은 6초월 jumping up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선택한 캐릭터를 6초월까지 jumping up을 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지금 진행 중이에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전설 캐릭터들이 쭈르륵 있거든요. 여기 아마 대부분 아시는 캐릭터일 거예요. 그도 그렇게 인기가 좀 많은 캐릭터들로 <laughs> 전설을 꾸며놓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여기 있는 캐릭터들 중에서 여러분이 저 얘 키우고 싶어요 하는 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jumping up을 하시면은 이제 이 캐릭터를 6초월까지 올리실 수 있습니다. 유린넘나를 선택. 그리고 6초월을 만들어서 이제 전설 캐릭터를 업로드를 했잖아요. 아니, 업그레이드를 했잖아요. 저희가 뭐가 있어야 돼요? 장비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로 지금 장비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단계별로 미션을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장비를 뽑을 수 있는 이 금액을 드리게 되고요. 이 코인으로 장비를 선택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전설급 장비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 있어요. 지금 이벤트가 굉장히 많아서 저도 정리하면서 와, 엄청 혜자스럽게 퍼주시네 싶었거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인공 밤입니다. 25번째 밤. 이 친구는 이제 레볼루션이라는 콘텐츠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계정 레벨 40, 포켓스집 3세트, 밥솥 훈련 40세트 이렇게 쭈루루룩 미션이 있잖아요. 이 미션을 클리어를 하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은 하단에 스텝이 오르게 되고요. 그리고 그 단계마다 이렇게 보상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 스텝을 다 올리게 되면은 이 캐릭터를 저희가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올레도 아시죠? 이거 제가 스포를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넷다 밤이거든요. <laughs> 이렇게만 하셔도 사실 어지간한 캐릭터는 다 받으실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벤트에서 1주년 기념 특별 출석을 하고 있어요. 요거 받아가셔가지고 여기 소환해서 뽑으시면 돼요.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가 푸른다리밤, 네 번째 밤. 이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아까 소개시켜드린 곳에서 뽑으실 수 있으니까 확인 꼭 해주세요. 이번에 나온 붉은 피의 심판자 엔류를 먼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다다닥 뽑고 전설 장비 장착해가지고 이벤트 스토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제가 지금 200개, 200개씩 지원을 받아가지고 확률 up이긴 한데 얼마 만에 나올지는 모르겠다. 이거 다 나올 때까지 안 뽑히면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네. 아이, 설마 안 뽑히겠지. <laughs> 가자. 타란! 어, 뭐야? 잠깐만. 아이크. 땡! 저거 문 열릴 때 무지개가 나와야 되나 보다. 오케이, 보자. 이거 날아오는 게 뭐냐에 따라서도 바뀔 것 같지 않아? 주나? 어? 아낙이다! 아, 가방이 나오면 무기, 캐릭터가 나오면은 캐릭터인가? 밤은 몇 번을 <laughs> 만든 거야, 얼굴을. 아, 이런 무기다, 그치? 캐릭터도 주세요! 캐릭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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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니, 형이 왜 나와요? 아니, 여기 왜 나와요? 아, 가자! 아니요, 그래도 있는 게, 와, 누나! 이거 100%지! 100%지! 그렇지! 나이스! 자, 무기 뽑자. 9436, 4번. 가능. 아? 와, 두 분 진짜 열심히 출연하신 좋아하는 캐릭터긴 한데. 젠장, 젠장, 젠장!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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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어? 어? 우편을 안 받았구나! 다시 가자! 아니야, 주세요! 아니. 떴다! 됐다! 왔다! 이거 100%다! 무조건이다! 시동무기 붉은 빛. 짜잔. 자, 이제 관리자들을 다 죽치러 가볼, 아, 이런. 장비. 자동 장착. 오, 좋아요. 히히히히히. 시동무기. 요거 장착해야죠. 엔류 전용 무기니까. 그 장비 착용하면서 말씀드리는 건데, 여기 있는 이 장비들이 다른 친구들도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한 캐릭터만 이 5가지를 다 맞춰놔도 다른 애들한테도 다 적용이 된대요. 서로 공유가 돼요. 아주 아주 편하게 키우실 수 있답니다. 우리 간단하게 스토리도 한번 해보자. 요게 요번에 새로 나온 스토리라고 해요. 뚱뚱뚱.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자! 빰빰빰빰빰빰. 오, 가람자드.
가자! 우리 엄청 센데요? 유람 자아드. 언니는 자아드가에서 내려온 임무를 맡고 공주를 살해했어. 이것도 근데 사실 웹툰 본 사람들은 얼추? 아, 그리고 기존 복귀 유저분들한테도 이전에 소모한 특별 소환권의 20%만큼 운명의 소환권으로 지급해주신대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다시 복귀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냠냐. 1서버 제일 위에 서버. 층의 관리자. 아니, 엔류가 1위보다 세야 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좀 다양한 설정상 2위라고 하더라고요. 관리자다. 관리자 미안. <laughs> 관리자 미안. 관리자 진짜 미안. 재밌지? 이게 게임도 게임인데 우리한테 엄청 친숙한 IP고 이 스토리 자체를 굉장히 게임이 잘 살려가지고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어. 아, 그리고 복귀 유저분들 그 게임 채팅에 질문 주시면은 다들 대답 잘 해주신대요. 그래서 그걸로 물어보셔도 될 것 같고, 아까 보니까 길드도 많이 많이 있는 것 같아. 사실 이런 게임들은 뉴비분들 길드 가입하셔가지고 도움 받으면서 같이 게임하고 성장해 나가는 것도 재밌거든요. 지금 많이 많이 <laughs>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